한국 트로트의 활기찬 다양성 너머 한 명의 이름이 두드러진다. 이찬원. 그의 탁월한 재능과 놀라운 공연으로 알려진 이찬원은 한국 음악 산업에서 전설적인 지위를 달성했을 뿐만 아니라 트로트의 세계에 큰 영광을 안겨주었다. 무대 위에서의 탁월한 재능뿐만 아니라 예술성의 깊이와 다양성이 그의 아이코닉한 지위에 기여한 것이다. 잘 알려진 라디오 호스트인 김명준은 이찬원의 한국 트로트 역사적인 업적과 함께 이찬원이 느끼는 큰 자부심과 그가 연예 산업뿐만 아니라 헌신적인 팬들에게 가져다준 영광에 대해 밝혔다. 이 인정은 또한 그의 연예 산업에서의 엄청난 힘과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다. MBN 뉴스 파이터즈 대변인인 김명준은 이찬원의 독특한 재능과 다재다능함에 대해 아무리 20년이 지나도 같은 수준의 실력과 영향력을 가진 유명한 스타를 찾기 어렵다고 지적했다. 그의 탁월함은 개인적인 노력의 정점뿐만 아니라 연예산업 내에서의 끈질긴 매력과 재능의 증명이기도 하다. 사실 이찬원은 탁월한 재능을 가진 가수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산업에 깊은 영향을 미친 예술가이다. 그가 국가브랜드 대상식에서 사관왕주로 선정된 것은 관객들과 동료 아티스트들로부터 큰 인정을 받았다. 오랜 기간 동안 산업 내에서 그의 창의성과 신선함을 지속적으로 선보이고 있다. 그는 트로트의 상징뿐만 아니라 음악의 열정을 품은 젊은 세대에게 큰 영감의 원천이 되었다. 하지만 이찬원의 성공은 음악 무대의 한계를 넘어서기도 한다. 그는 다양한 리얼리티 TV 프로그램과 예술 행사에서 뛰어난 재능을 선보이며 자신이 다재다능한 인물임을 입증했다. 예술과의 밀접한 연결. 헌신과 책임감은 그의 팬들로부터 존경과 감탄을 받는 추가적인 특징이다. 이찬원은 무대 존재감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성격으로 높이 평가받는다는 사실은 정말로 놀라운 일이다. 마지막으로 이찬원은 한국 트로트 역사의 기록에 자신의 이름을 새기며 진정한 전설적인 인물로 남았다. 그의 탁월한 재능, 변함없는 헌신, 놀라운 다재다능함은 한국 연예산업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예술가로서의 그의 위치를 견고히 하였다. 무대에서든 다양한 예술적 시도에서든 이찬원은 여전히 관객과 팬들을 매료시키며 그에게 진정으로 어울리는 존경과 존중을 받고 있다. 한국 트로트의 활기찬 다양성 너머 한 명의 이름이 두드러진다. 이찬원. 그의 탁월한 재능과 놀라운 공연으로 알려진 이찬원은 한국 음악 산업에서 전설적인 지위를 달성했을 뿐만 아니라 트로트의 세계에 큰 영광을 안겨주었다.